주식의 유행이 있다는 거예요. 아까 우리가 초반에 어, 엔씨소프트의 그 게임, 농심이나 삼양식품의 그 라면의 유행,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. 성공하려면 유행에 맞는 주식을 찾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. 여성 의류가 시대와 사회 상황에 따라 유행을 타듯이 주식 역시 유행을 탑니다. 여성들은 이에서 삼, 삼 년마다 스커트를 단을 일에서 이 인치씩 올렸다가 내렸다가 그 유행을 탄다. 주식도 마찬가지로 유행이 지속되면 미래를 내려보는 투자자들은 그 안에 머물게 된다. 즉 유행의 변화를 열심히 지켜봐야 됩니다. 이게 여기서 이제 진화된 게 트렌드입니다. 앞으로 뭐 현재는 로봇 부분들이 별로 좋진 않지만 정부에서 계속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시장에 반영이 되니까 어때요? 로봇 관련주들이 계속 반영이 되는 거죠. 변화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유행이 사라지면 다음 유행이 또 오기 때문에 한쪽에 비싸게 될 때, 남들이 좋아할 때, 그때는 빠져나오고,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유행을 탈 때에 대한 부분들을 또다시 여러분들은 계속 반복적으로 훈련하고 투자를 하라. 그 투자의 원칙은 네 가지다. 우량주를 골라 적기의 타이밍을 포착했을 때 그때 주식을 사고, 그리고 손실에 대한 최소화와 이익의 극대화를 목표로 한다. 즉 손실을 짧게 잡고 이익을 좀 길게 가져가라.